방증입니다. 자, 차관님.
네.
그 이재명 대표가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향해서 마은혁 후보자 임명 안 했으니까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될 수 있으니까 몸조심하기 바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알고 계시죠?
아, 네네.
네. 지금 대통령 탄핵 소추하고 대통령 권한대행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소추하고 대행의 대행까지 탄핵하겠다 이렇게 겁박하다가 지금 이제는 공당의 대표가 직접 나서가지고 긴급 체포하라 이렇게 협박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정, 지금 정상적인 국가 아니에요, 이거. 경찰이든 국민이든 누구나 즉시 체포할 수 있다 이렇게 좌표를 찍어가지고 이게 테러 조장하는 겁니다. 본인은 방탄복 입고 다니고 경호 붙여 갖고 다니면서 권한대행은 뭐 보이는 사람들 아무나 체포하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체포 요건 됩니까?
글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특별하게 드릴 말, 말씀 없습니다.
왜 말이 없어요?
아, 기본적으로 이게 범죄 성립을 전제로 해서 하신 말씀으로 보여지는데 범죄가 성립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별도의 판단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답변 못 하시는 거죠. 예, 화면 한번 띄워주세요. 이거 지난달에 어떤 커뮤니티에서 민주당 갤러리에 올라온 글입니다. 누가 썼는지는 몰라요. 최상목 직무유기다. 현행범이니까 체포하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체포한 후에 사십팔 시간 안에 구치소에서 마은혁 임명하면 불구속 기소해주고 안 하면 구속 기소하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